안녕하세요. 목동써니입니다. 오이지를 물기를 다 쪘습니다. 마늘은 국산 마늘을 옛날처럼 칼등으로 제가 절구를 모르고 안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참기름을 넣겠습니다. 양이 많아서 참기름을 좀 많이 넣습니다. 참기름, 참기름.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겠습니다. 고춧가루도 국산입니다. 국산을 넣어야 맛있습니다. 중국산도 맛있겠지만 저는 국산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쪽파를 넣겠습니다. 쪽파가 마늘처럼 굵어요. 쪄야 돼요. 머리를 짜짜짜짜 짜짜짜. 자, 이제 쪽파만 넣으면은 다 될 것 같아요. 쪽파를 넣고 쪽파만 넣으면 이제 다 될 것 같아요. 오이지 무칠 때는 꼭 쪽파가 들어가야 맛있어요. 대파는 별로 맛이 없어요. 네. 이렇게 이제 무쳐보겠습니다. 자, 무쳐보겠습니다. 많아요, 많아. 양이 엄청 많아요. 제가 조청이 있어서 조청도 조금 넣었습니다. 조청도 조금 넣었습니다. 조청을 조금 넣었습니다. 맛있게 무쳐서 나눔을 하겠습니다.
색깔이 아주 빨갛지 않네. 오이지 무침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목동써니였습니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